오나 간다!
아 진짜 씨발 개초딩이 따로 없구나.
싸! 짜! 아, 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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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구가 졌대.
<laughs> 자, 가보자. Step up 먼저. 이십만 원. 일단 step up 다 샀다.
십만 원.
제발 step up 안에 떠주세요. 제발. 제발. 일단 전리품부터 빠르게 까자.
좋아, 좋아.
오케이.
이게
금 네 개. 오, 네 개. 제발. 그렇지.
그렇지.
오, 나이스. 오, 야, 씨발, 개 잘 뜬다.
그렇지. 야야 야 개 잘 뜨는데 지금? 박스가?
야, 존나 잘 뜸. 오! 아니, 그래. 이 평균 얘기 해야 된다니까.
뭐야? 야 박스가 이렇게 잘 뜰 수가 없는데?
지랄 다섯 개.
뭐야?
아, 어, 이게 안 뜬다고?
아 오케이.
자, 가보자. 이거 확률이 몇이지?
육 퍼센트야 육 퍼센트. 할만해. 니가 누군지.
오케이, 슛! 금색!
어?
와, 떴다.
오케이. 지랄.
하나만 해! 아.
아 오케이 재물 좋아.
오케이, 재물.
다 뺐다.
가자. 갑니다.
어 다 뺐다.
열 개, 제발! 한꺼번에! 씨발! 에스파 때 오십만 원 썼어요. 제발! 제발!
오케이 금색. 오케이 금색.
아, 네 개. 자, 네 개.
오케이 네 개 나쁘지 않아.
네 개. 자, 토큰 떴고. 한 번에 깔까? 하나씩 볼까?
하나씩.
한 번에 가, 한 번에, 한 번에. 무조건 한 번에.
한 번에 까네.
오케이.
무조건 한 번에 까네.
자, 쓰리, 투, 원, 제발!
원!
부가티!
어 떴다!
어.
지랄!
근데 이거 그거잖아.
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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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도 같이 떴다.
어?
야 색깔도 같이 떴다.
이거 근데 깡통이잖아. 어? 아, 있네.
빨간색인데?
아, 빨간색이 떴네, 빨간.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아, 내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닌데.
니 스페셜
아니, 민상이, 민상이.
어?
참나, 스페셜 참나.
야, 근데 나 지금 돈 더 있어. 일단 이거 더 할게.
아, 스포츠카 도와.
아, 지랄하지 마. 한 개는 제발! 떴다!
어?
아야, 안 떴다.
검은색! 어?
어 초록색?
초록색인데?
초록색 나쁘지 않지.
보기.
어? 아, 이, 이쁜데?
어? 이쁜데? 괜찮은데? 초록색?
아니, 잠깐만. 이 부가티는 색상만 주는 거지?
아.
색깔.
아, 근데 천칠백만 더 있으면 위에 거 뽑는데, 맞지?
십만 원만 더 질러볼까?
십만 원에 천칠백 토큰 구할 자신 있으면 질러도 됨.
난 무조건 구해.
야, 근데 충분히. 어, 쉣.
나 오늘 원래 백만 원 쓸려 했어.
코인. 오케이 코인.
자, 여섯 개.
코인 얼마고 지금?
가자이.
천 코인밖에 안 되네.
자, 하나만 뜯고, 하나만 뜯고.
어 하나 뜯고.
어, 하나 뜯고, 하나 뜯고.
어?
어? 어, 또 떴다!
어?
어, 나이스!
야, 갈아야지, 근데 이거.
아니, 그거 갈면 돼, 갈면 돼, 그거 갈면 돼.
어 이거 갈면 돼.
어, 갈면 돼, 갈면 돼. 갈면 마.
간다, 이 다섯 개.
어 가라이.
슛!
제발!
어?
어! 와!
어, 와.
와.
근데 코인은 뜨겠다잉. 우와!
다섯 개 은색 개웃기.
이거, 이거 진짜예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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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하다. 사과해라.
일단 분해할게.
어 특수로. 어 야 그럼 니 그거 살 수 있다.
오, 오, 충분하네.
어.
이게 이뻐?
Sure.
이게 이쁘다고?
어, 야, backfire 효과네.
어, 이게
Active rear wing 특수 백, 백이십구 backfire 효과.
어, 효과가 달라, 효과가.
우와!
저 뒤에 뒤에 날개 뒤에 날개 나오잖아.
<laughs>
재생해봐. 이렇게.
우와!
근데 기본 깡통 깡통 거 재생해봐봐.
아, 이걸 무조건 사야 되구나.
이게 끝이야.
아, 윙이 좀 멋있네.
아, 그러면 나 지금 잘 뜬 거네.
잘 뜬 거지.
어, 니 얼마?
오케이, 이거 제작하면 되죠, 이거? 왜 여기다가 다른 색깔 못 입혀, 이렇게?
여기에
어?
그러니까 그 색깔은 또 뽑아야지.
Sure! 뽑자, 그냥.
이모 머리 깨졌는데?
그러니까.
아니다, 아쉬움. 난 오늘만을 기다렸다.
아, 맞나?
지금
어. 난 오늘만을 기다렸다고.
니, 니 지금 우리에게 우정을 거는 거가, 민성. 이거 하나로.
너네랑 같이 하면서 부가티 네 명 다 타야지, 임마.
아하.
와, 지리긴 하겠지.
우정을 건다라. 좋지. 우정은 이런 곳에 거는 거지.
사실 야호붕붕 저번 미션금 정산 안 했음. 그걸로 좀 할게.
야, 이 씨발년아.
롤링 썬더 시작!
야, 야, 그거 말하면 안 돼?
오!
어? 지랄. 진짜 롤링 썬더인데?
자, 하나씩 볼게요, 하나씩. 자, 일단 첫 번째. 하나, 둘, 어,
오케이, 나도
야, 야, 오른쪽 거부터, 오른쪽 거부터.
어, 셋!
왼쪽에서 해서 망했다.
오!
어? 야!
어! 이거, 이거잖아!
와! 야!
이거잖아!
역시! 그렇지! Edition special edition 빨간색 떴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잖아,
나이스.
이거지.
이거잖아!
와, 야, 니 씨.
나이스!
와, 야, 세트가 떴다.
와.
와.
지리네.
아, 나이스. 아, 씨발, 이거
와, 축하합니다.
와.
미스 부가티 이거 그만 나와라, 얘. 뭐, 뭐, 이거. 와.
와. 와, 간지나긴 한디.
뭐 있냐?
우와!
와?
우와, 우와.
<laughs>
와, 뭔데?
야, 소리 왜 나는데? 준비해서?
어, 준비해서.
어, 준비 누르면 저렇게 바뀜.
쉣!
보여도.
H, 삐용. 와!
우와!
우와! 우와, 족간지.
와!
지리네. 왜, 빨리, 빨리, 그, 야, 타라 정현.
야, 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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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라!
우와!
우와!
야, 그거, 어, 왜, 왜 안 올라오노, 그거. 윙.
속도, 속도 올라가면 올라와.
우와!
지랄. 우와. 카메라맨, 카메라맨.
와, 족간지. 개새끈한데, 빨간색?
야, 날개가 왜 안 펼쳐져?
아, 속도 올라야 돼, 속도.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와, 좆대네?
우,
야, 내부 개깔이야.
으,
와.
리팅.
야, 야, 카리나 이쁘다.
뚫 준비됐어?
됐지, 임마.
아.
라이딩 샷 갈겨래.
오케이. Here we go. 당근차 라이딩은 별로긴 한데.
당근 아니다.
아, 맞네. 부가티네. 야, 이거 안 맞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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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앞에 있다. 뭐야?
응, 지나갈 거야.
야, 안 맞는다. 한 대도 안 맞는다.
오, 진짜네?
미쳤다.
어, 야, 이거 불 났는데, 뒤에 시훈이?
터진다. 민성이 멈춰야지.
예!
피 빨고 있다. 피 빨고 있다.
조합이?
바로 오른쪽. 어, 바로 오른쪽. 그렇지.
야, 내 앞에 세 명.
어디?
내 앞에 세 명. 던질 거 없다.
야, 민성이 내 앞에 한 명 더.
얘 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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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고.
와, 이거 입에 가까이 쏘니까 죽겠네.
한 명 더 있다.
야, 야, 야. 아, 앞장 좀, 앞장 좀.
야, 나 조, 야, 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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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터졌는데?
떡배 앞장. 떡, 떡배 앞장.
어, 야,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고고고고고고!
알아서 싸운다.
고고고고고고!
민성. 조용히 해봐봐. 알아서 싸운다.
아, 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민성이! 나이스.
그래, 임마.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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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아줘. 으.
이거 비행기 소리한테 넘어가야 돼. 아, 좆대!
지랄! <laughs>
<laughs>
씨발려나.
지랄!
죽여도!
그렇지!
그렇지, 그거거든. 야, 더 온다, 더 온다, 더 온다. 나 죽었다.
확인. 아.
민성이 씨발.
아, 나 이거 지형지물 넘는 거 그 설정을 안 해놔가지고.
<laughs> 까비. 마.
번거롭겠지만 내가 다시 방을 파도 되겠나?
아씨. 왜 갑자기 어그로 끄는데, 일단 해봐.
니, 니뭐 뽑았나?
그니까 차 뽑았나니?
씨발려나. 가오 존나 잡네.
야, 이 새끼 뽑았다!
지랄
어떻게 뽑았는데?
뭐야?
얼마 썼는데?
야, 뭐야, 파란색이네?
지랄!
버서크 삼십 오너의 힘이 아니겠나?
니 얼마, 얼마 썼는데?
뭐야, 어떻게 됐어?
니?
오늘 샤프 삼십도 먹은 사나인데 이 정도는 해줘야지.
니 샤브 삼십 팔먹한 거 티내지 마라.
야, 아까 매수 거래한 거 봤잖아, 이 새끼야.
<laughs>
아니, 니 시로 어떻게.
매도 팔았겠지. 어, 그래서.
아니, 시훈이 우리도 하나씩 뽑아야 되겠는데, 색깔.
투자지, 임마, 투자, 이 정도는.
나 살려줘.
어?
나 살려줘.
오케이.
아, 아.
가자.
씨발, 우리 팀 뭐해?
가, 가, 가자, 가자, 가자. 뭔가 거기서 가서 바로.
아, 씨발, 창문.
여기 뒤.
야, 여기 세 명 몰려있다.
이 층에도 있대.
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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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인생 간다.
아, 아, 아. 와, 여기 이 층에도 있다, 이 집.
어, 야, 민기.
에이씨. 응, 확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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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응, 잘 가.
우와!
확킬, 확킬. 좋다.
응, 잘 가.
우와!
확킬 안 해, 나는.
나이
우리 마을의 영웅이야.
오, 존나 편하다.
다 살려줄게!
그 내 거다, 민성.
역시 대장이다.
야, 차 소리 또 난다. 우리 이동하자, 이동하자. 이동해야 돼, 이동해야 돼.
어? 수연 타! 수연 타! 수연 타!
어어어.
야, 여기까지 가자. 일 번 핑. 일 번 핑, 일 번 핑.
오케이, 오케이. 좌회전. 존나 멀리 가면 된다. 이.
뒤에 온다, 핑크색 차.
뒤 온다.
음.
잡을래?
아니, 아직. 일단 들어가서 싸우자.
오케이.
민구 뭐해?
민구 왜 절로 가노?
죽였어, 씨발년.
어?
어, 뭐야, 어떻게 잡았어?
나이스. 한 명이 더 나.
한 명이가.
라이딩 샷, 좆같은 년.
근데
야,
오.
기절이네.
블루칩 블루칩 눈마한 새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미쳤나, 이마들?
블루, 블루칩 넣어래.
어.
야, 당근 두 개다! 민구!
일월 간다.
주일월.
어디?
차가 왜 이라노? <gasps> 교대, 교대.
우리 이 집 쓰자. 우리 이 집 쓰자.
여기구만.
와, 파란색 진짜 이쁘긴 하네. 와, 개멋있는데, 진짜?
파란색?
파란색, 빨간색 같이 있으니까. 구경하실?
완벽한 정치적 중립.
우와.
아, 저희 중립입니다, 중립.
원정주? 노란색은 왜 없어?
그걸 이제 네가 뽑아야지, 시훈이. 초록색이랑.
그래. 뭐해, 뭐해 여기서?
몰라, 그냥 뭐 노는 거지, 뭐.
하이드, 하이드. 야, 여기 위치, 위치 좋다.
야, 당근 하나 더 있어.
야, 당근에 미치지 마라, 민성. 일단은.
아, 아, 나 미안하다, 미안하다. 어, 어, 시훈, 내 당, 당근 보니까 미칠 것 같은데?
아이.
어떡해?
갖다 갖고 올까?
살짝, 살짝만. 어디, 어디. 아, 여기 미치네? 여기 집에서 안 나오겠나?
야, 잠시만. 근데 한 대, 저거 한 대 더 갖고 오면 정치적 중립 안 맞는다.
<laughs> 지랄.
논란 생김.
집에 없는 것 같긴 한데.
그냥 하자. 차 필요 없다, 솔직히.
지금 필요 없디, 이제.
어, 필요 없어, 이제.
막아보자, 이.
각이나 펼치자.
요즘 평지 많이 된다던데. 평지 엔딩 좀 된다 카던데.
아, 진짜로?
어, 그러면은 차 끌고 온 것도 괜찮긴 해.
아, 그럼 저 사람 없네, 집에. 가볼래? 미, 민구 데리다, 너.
맘만 볼까? 아, 막 찌릿찌릿. 야, 차 소리.
소리. 차 온다.
나이스, 나이스. 더 있지 않나?
왼쪽에도 한 명 온다. 왼쪽에도 한 명 온다. 여기, 여기, 여기.
왼쪽 밑에 있어.
음, 확인.
아니, 나무에 한 명 더 있어.
그러니까 나무에 한 명이 마지막 아니야?
나무에, 아!
기절 뭐야?
제발! 나 연막하면 살 수 있다. 나 안 맞아?
왼쪽 살짝 돌릴래? 어쩔래? 오른쪽 한 명 죽일래?
시훈아, 네가 그냥, 그, 그냥 확고하게 해봐.
알았다. 오른쪽 한 명 그냥 잠그자.
책임 안 물을게. 하고 싶은 대로 해봐. 따라갈게.
이 새끼 죽여!
죽여, 이 새끼.
수현 준비됐어? 컷! 빨려나.
한 명, 한 명, 제발.
죽여, 죽여, 죽여.
나이스.
이겼어?
와, 이거, 이거 못 살리겠는데,
어, 다, 다 끝.
수현이 살려, 수현이 살려, 수현이 살려.
수현이?
아니.
멀리서 쏜다.
이
이 층에 있다.
옆.
오른쪽 집에도 있어.
음, sure, sure. 우리 자기장 우리 편임. 괜찮아.
오케이, 이거거든.
너네 좆됐어, 그냥.
응, 수고해. 절대 안 싸워.
응, 치킨 잘 먹을게, 병신아.
야, 야, 원거리전 해주지 말자. 그냥 지켜만 보자.
응? 절대 안 해.
차, 바퀴 부숴야 돼.
어, 터졌다, 터졌다, 바퀴. 끝났네.
하면 기절.
쟤네 둘이 끝이야? 저 중간에 둘, 아, 말고 없지?
차, 왼쪽에 차 오잖아.
민성 위험한데. 나이스. 폭 던졌다. 튀어.
나이스.
어디?
한 명 남은 거 아니가?
아, 한 명 남았어. 둘이 살렸을걸, 아마?
음.
확킬 떴나?
어, 살렸다.
두 명, 아, 한 명, 한 명.
아닌가?
저 노란 핑에 있어. 그 다음에,
둘 다?
나 총알 많이 없대. 노란 핑 애가 여기 왔어. 어.
어, 노란 핑, 두 명, 두 명.
음, 두 명. 경박사 한 명. 잘 가용.
오케이, 오케이. 이제 노란 핑. 연막 안에.
나이스.
오케이! 지렸구연.
지렸구요.
나이스!
나이스!
어, 팡팡, 팡팡, 팡팡.
당근만 보면 미치는, 야, 당근 있다!
어, 야, 야, 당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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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역시.
야, 내 침 나온다.
야, 근데 이거 그 파란색으로 한번 하자. 민성이 빨간색 좀 질렸다.
야, 이 씨벨.
온나.
야, 두 개다, 두 개다!
지랄.
갖고 온나. 갖고 온나.
두 개다, 두 개! 내 태우러 와봐, 정현이.
닌 실전이었으면 죽었대.
아, 저거, 저거를.
아니 윙고가 저거 바꾸고.
아, 이거 민구가 왜 일로 오노? 아니, 아니,
아,
아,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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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이씨. 어이.
가자, 가자, 가자.
와, 이기가.
아, 저기 있었구나.
아, 몰랐구나.
나무 때문에 못 봤어.
그래, 알고 이렇게 한 거였으면 지능 문제였지.
야야야.
<laughs>
범퍼카 뜰래? 씨발로마.
뜰래? 야, 니 저 멀리 가봐라. 니 저 멀리 가봐라.
가라.
한번 뜨자.
야야 내구도 아깝다. 내구도 아깝다.
아, 닥치라. 쟤, 쟤, 저 새끼가 먼저
생각해야 돼.
아니, 이거는 못 뺀다.
했다.
싸우지 마라.
오나.
간다!
아, 진짜 씨발 개초딩이 따로 없구나.
싸!
짠!
싸! 아, 오!
어, 야야야, 민구가 졌대.
<laughs>
오 이겼.
야.
야 비겼는데?
야, 다시, 다시 들어온다.
어? 아니야, 아니야. 민구가 졌어. 민구 피 봐봐.
가버려, 가버려, 가버려,
뭐야?
아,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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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가버려! 어, 어.
오!
야, 야, 니가 졌대, 불났대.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야, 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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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라! 오!
와. 야, 니 왜 그렇게 살아?
아니 기껏 씨발 구했더만.
야, 야, 두 대를,
뭐, 꼽으면 부가티 뽑던가.
닥쳐. 닥쳐.
야, 두 대를 그렇게 먹어버리면 어쩌냐?
아, 그러니까 꼽으면 부가티를 뽑아야지. 안 그렇나, 민구?
아니, 부가,
내 차 내가 개부수겠다는데.
그래.
부가티가 문제가 아니라 알 십팔이잖아, 그 전에.
아, 어쩌라고.
근데 자기장은 인이어서 다행이다잉.
아니, 팀킬시 만 오천 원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야, 내 군용조끼인데.
제가, 아, 구상, 구상 있다, 구상 있다.
야, 쏠 거면 다리 같은 데를 쏘지, 왜.
아, 미안. 자, 자, 두, 두 개 줄게. 자, 하나, 어? 야, 이거, 이거는
야야야야야야.
싸우지 마라.
세 번째 죽음인데?
이 씹새끼들아.
<laughs> 야, 시윤이 말 없다. 야, 시윤이 근데, 아, 나는 두, 두 번 안 하는, 장난.
야, 그- 근데, 야, 근데 나, 나는 왜 맞은 거야?
난 두 번 장난 안 치는데.
나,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네 복수를 내가 대신해줬어, 시훈.
근데 나 이제 삼 따여가지고 뒤질.
예.
아, 이 블루칩으로 차...
아, 기침은 에치님 감사합니다. 만 오천 원. 정현이 step up 하나.
고민 중.
그냥 룰렛으로 정해서 시훈이랑 정현이 둘 중에 한 명 하자.
그럼 포르쉐 누가 뽑을 건데?
나는 나도 포르쉐 뽑지 임마.
알았다. 룰렛 한번 돌려봐라 시원하게.
네, 돌려본대. 첫 번째로 들어가는 간디.
느낌.
간대.
고고 고고 씨발려나 빨리.
슛!
우와.
롤링 썬더 지작 슈.
<laughs>
지랄. 참, 야야야야야야야!
아, 한 발이다.
어, 정말 정말 정말. <laughs>
야야야야야!
야, 근데 왜 이렇게 빨리 떨어져?
그니까.
반응
아니,
나와서 그런가?
종료.
<clears throat> 가보자, 가보자.
자, 백구 개. 얘 상자 몇 개 뜨면은 좋을 것 같은데.
나 열 개만.
그러면은 열세 개 목표를.
그 꽤 많이 모인 거 아니야?
아,
야, 열다섯 개.
어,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열다섯 개.
본전 하나씩 일단 금색 몇 개?
예.
다섯 개?
저, 금색 네 개? 네 개만 떠도.
이번에 네 개?
응.
다섯 개, 다섯 개. 고고 슛.
슛! 오케이, 금색 있다.
어?
어, 어,
와? 야.
어?
어,
뭐?
어?
어.
하나씩 까자 일단. 혹시 몰라. 저기서 잘 뜬 거일지.
아, 그렇지. 저기서 뭐 실온 바로 뽑을 수도 있지.
한 번에 까게?
어, 한 번에 깔지. 슛!
야, 자, 니 감정적이다, 감정적이다.
일단, 야, 야, 일단 토큰 많다.
어, 세 개. 어, 세 개.
존나 많다.
세 개, 세 개. 슛!
아.
슛!
아,
오, 빨간색.
아.
색깔, 색깔. 야, 야, 스페셜이다, 하필이면.
아, 야, 이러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나도 저런 식으로 돼가지고 끝까지 했는데.
아이고.
아!
좆됐다.
야, 정말 눈 감고 눌러 그냥.
어?
어, 우리가 바, 반응해줄게.
누른다.
어?
누른다.
어?
하나, 둘, 셋.
우와!
와, 야, 야, 네 인생 폈다.
반짝,
검색, 그렇지.
우와, 금색!
와, 됐다.
짝, 반짝, 작은 별.
됐다. 나왔다. 진짜. 어?
어, 떴다.
깡통!
떴다, 떴다.
아, 일단, 일단,
됐어, 됐어, 됐어.
일단 깡통.
됐다, 됐다.
일단,
이러면 스페셜 가져가는 거야.
저거 갈면 얼마지?
일단 깡통. 어, 팔면 되지 않나?
오천 충분히 됨. 야, 그냥 이시운도 해, 그냥.
야, 시훈이 내가 다 빼줬다. 이제 니 하면 내가 봤을 때 검은색 나온다.
하면 하는데, 아, 실온에 하는 게 맞나? 이인승? 근데 step up 했는데 안 뜨면 어쩌지?
아, 그럼 좆되는 거지.
아니, 근데 무조건 뭐 하나는 뜬다.
그러니까 스텝업에서 내가 봤을 때 색깔 아니면 깡통 무조건 나온다. 야, 생각해봐봐. 다 다른 색깔 실온을 네 대 타고 해적질을 한다고 생각해봐라.
와, 좆간다.
야, 근데 포르쉐도 이렇게 되면 안 된디, 우리 진짜로.
와, 좆대. <laughs> 아, 포르쉐는 꼬시지 말자.
난 포르쉐 안 할 거긴 해.
아, 근데 이 포르쉐가 맞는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아, 시훈이 니, 니 하고 싶은 대로 해, 그냥.
근데 포르쉐
민승이랑 내랑 룰렛 한 판?
왜 난데?
<laughs> 좋다, 좋다, 좋다.
인성이는 왜?
아, 왜 나냐고. 나 했잖아, 방금.
인성이는 왜?
좆까, 니 씨발 맨날 그 도파민 니가 해라 그러면 니 룰렛 넣어라.
아, 그래, 나 했잖아.
시원하게 니, 니 노란색 뽑아라.
야, 내 정현이 십사만 원 지원해줬다. 아, 그리고 오늘 민호 것도 해줬어, 십일만 원.
이거. 그럼 민승이네.
인생 많이 썼다.
야, 이 씨발놈아, 그냥 니꺼 해라.
어?
지금 스팀에 스팀에 거의
난, 아니, 난 룰렛부터 도파민이어가지고, 민성.
아, 그걸로 도파민 채우자 이 말이네.
어, 그렇지.
아, 근데 나도, 나도 안 돼. 지금 힘들어. 야, 조민구, 니는 파란색 만족하나?
모르겠다.
어.
만족한대.
아, 한대?
어.
아, 그래?
야, 씨발, 내 사실, 내 사실 빨간 거 먼저 걸렸는데 니 빨간 거 쓰고 있어가지고 바로 씨발 더, 더 박았구만.
해체해줘.
아, 진짜로?
미친 새끼야.
아, 야, 진짜 에바야. 아니, 이거 스팀이 달러인 게 개에바라니까.
카카오면 십오만 원일 거 여기 이십일만 원 되네.
그래, 육만 원이 더 비싼.
간다.
하나, 쉬, 하나.
하나.
또 뭐
<laughs> 간다.
하나!
의리인 지켜야 되지 않겠나?
지랄!
그래 임마. 가자 가자 가자.
지랄!
그렇지, 프로 방송인.
그래, 이거지.
그래 이거지.
설마 씨발 울겠나? 이거 그, 암, 난 성공할 거라.
아니, 맞다. 우리 세 명이 다 죽 썼으니까 한 명은 성공하겠지.
민성이가 이제 유튜브 올릴 때 대가리 깨진 사인방 이런 것 좀 멋있겠더라고. 서사가 있잖아 그게.
오케이, 오케이.
맞네. 편집 존나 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투자 금액 얼마야? 한 이백만 원인데 조회수 한 오만 나오겠나, 배그.
너.
네 개! 와, 이 씨발년.
아니야. 열 개 중에
아, 오케이.
아, 한 개, 한 개, 한 개.
하나는 이득이야.
하나, 하나.
이득이야.
하나 나쁘지 않아.
그냥 열 개 중 하나면 돼, 그냥.
아, 나쁘지 않아.
어.
음.
양보단 질.
그래요? 아니, 양보단 질. 빨리 넘겨, 빨리 넘겨.
야.
빨리 넘겨. 그냥 꼴보기 싫으니까.
어, 나쁘지 않아.
와, 동색 처음 보는데?
하나?
어, 떴어, 떴어, 하나 떴어.
어?
<laughs> 떴어.
아, 근데 뒤에 또 잘 뜰 수도 있는 거야.
어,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 맞지. 평, 평, 평균액이긴 해.
평균액이, 평균액이.
어?
아니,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프로는 생각하는 대로 되고 아마추어는 걱정하는 대로 된다는 말이 있다.
야, 치훈이, 치훈이. 잠깐 재시작할 거 아니면 뭐 어떻게 할래?
일단 재시작해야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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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이 없다.
아, 시작해야 돼.
운이 없다.
채널 옮겨, 채널 옮겨.
아, 자.
어, 야, 팀 나가라, 팀 나가라.
에이, 씨발, 족같은 년들 이거. 부정타네. 자, 가보디야, 가보디야. 롤링 썬더 지작 슛!
우와! 세 개.
나쁘지 않다.
좋다.
오케이 오케이.
두 개. 딱 두 개만.
야, 니 진짜 참 방송인인가 보다, 니는.
나 잠시만 마이크 잠시만 끌게.
오!
어, 어, 두 개, 두 개,
오!
어.
두 개, 두 개.
오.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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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두 개 이득.
어, 네.
야, 야, 야.
<laughs>
야, 니 나 이런 거 처음 보는데, 씨발, 진짜.
야, 이거. 야, 어, 이거 검은, 야, 금색 이렇게 안 뜨나?
야, 금색 하나도 없는 거 진짜 처음 보.
야 보너스 세 개 이득.
아, 좋다.
어?
와, 야, 씨, 진짜 미안해. 뭐 눈물 난다.
아, 존나 웃기네, 씨발.
야, 이거 맞나? 야, 내 울 것 같은데?
침 나온다.
아니, 근데 모른다. 또 양보단 씨.
아직 몰라.
야, 이 씨발년들아. 아.
이거 아직 모른다고.
야, 씨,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아니, 저, 저 최고급 상자가 중요한 거니까.
어, 신테티카 개새끼. 야, 내 의리 못 지키겠다. 미안하다.
와.
어, 금색.
상자? 야, 이 다이노랜드. 아, 어, 이거 아니지. 아, 어쩐지 씨발 망룡동 때부터 이상했다니까. 아니, 개새끼들아, 뭐가 웃긴데, 니들은.
어. 어.
아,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어.
아, 미안하다.
아, 미안, 미안.
미안하다. 아.
상자 한 번만 뜨자. 어!
와, 와, 여러분, 저 진짜 눈물 존나 나요, 진짜. 와. 아, 진짜 너무 미안해서 마이크를 못 켜겠다.
<laughs> 야, 열 개를 까고 싶은데 열 개를 못 까네, 나는. 야, 오늘, 오늘 안 뺐다, 내가.
코인 남았어.
오늘 안 뺐다. 오늘, 오늘 좀 뺄게.
응.
하고, 어, 야, 금색이 나온다고, 여기서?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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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씨발, 한나 개새끼야.
여기 산나가?
야, 또!
지랄.
이 새끼 뭔데?
야, 설마.
야, 스택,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다행이다.
와, 어, 멋있다.
아.
시원아, 지코인, 지코인.
다섯 개 좋네.
다섯, 야, 다섯 개면, 야.
오케이, 다섯 개는 상자 하나 뜬다. 진짜.
와, 이 씨발.
아니, 근데 아직 본 게임 남았다, 이거.
야, 뭐야? 야, 이거 왜 이래?
본 게임 남았어.
아니, 야, 아니. 아니, 야, 이 돈.
네 개 까고.
오? 금색.
어?
어? 설마.
아.
아, 이제 첫 장, 이제 첫 장.
야, 이제 첫 장, 이제 첫 장.
아니, 이제 첫 장. 이제 첫 장.
어, 개한다, 시원, 개한다. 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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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물.
제목.
재물, 재물, 재물.
오케이, 질문.
재물, 재물.
이제 다섯 개 한 번에 가나? 오, 두 개.
야, 하나 안 떠야 된다. 내, 내 지금, 아, 뭐, 하, 얘 깡통 못 뽑는다. 좆됐다.
여기서 카로 뜨면 <laughs> 시훈이 삼십만 더 써야 된다. 됐다, 마지막이다. 왔다. 왔다, 이거.
느낌 좋은데?
어.